팔월 이십칠일 화요일 시편 백오 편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시편 백오 편의 두 번째 단락은 교훈적인 목적이 있는 역사적 시편입니다. 첫 단락에서는 믿음의 조상들에게 주어진 땅의 약속 이후 어떤 사건들로 연결되었는가를 들려줍니다. 특히 시인은 믿음의 조상들이 경험한 여러 위험에 처했던 것들을 굵직하게 담담히 표현했고 가나안 땅의 기근과 요셉의 역경에 대해 자유롭게 노래했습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려 큰 불행에 처했어도 하나님은 요셉뿐만 아니라 그 민족 전체를 위한 축복의 방편이었음을 노래하고 요셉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축소판이었음을 회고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두 번째 단락은 나그네들로 시작하여 야곱이 나그네로 살았다라는 말로 끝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족장들만이 아니라 이 민족 저 민족에게로 떠돌며 나그네로 살았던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곧 이 땅에서 나그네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문은 나그네가 되었고로 시작해 나그네가 되었도다라고 마칩니다. 우리 인생이 나그네 같다라고 노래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나그네의 삶은 하나님의 뜻일까라는 의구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땅에 미련을 두지 않고 나그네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사실이고 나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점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아브라함은 나그네였습니다.
나그네는 정착할 땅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고향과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나그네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그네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에 정착하고 의와 공의로 통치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라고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 믿음의 조상들은 소수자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은 그 순간에 그들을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억압자들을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할 것입니다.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갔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시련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기회로 준비하셨습니다. 애굽의 종이 바로의 집, 즉 애굽 전체를 통치할 권한을 부여받았습니다. 요셉 덕분에 가나안 땅에서 나그네로 살던 야곱의 가족이 이제는 요셉이 다스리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이 땅에 미련을 두지 않고 나그네로 살라는 요청입니다. 그동안 살아왔던 터전, 관습, 습관, 사람을 떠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나그네, 주변인, 소수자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나그네를 보호하시며 나그네를 통해 이 땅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나그네인 우리를 약속의 땅, 영원한 본향으로 이끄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며 천국을 향해 걸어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소망함을 두지 아니하고 오직 영원한 천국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자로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땅은 스쳐 지나가는 곳이며 우리의 삶은 이 땅을 지나가는 나그네의 삶임을 고백합니다. 오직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믿음의 길을 걸어가오니 하나님, 우리의 발걸음을 영원한 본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구원의 길로 걸어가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